자, 12번째 라그나인 물고기 라시 라그나, 물고기 라시가 라그나가 될 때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물고기 라시는 물의 원소를 가진 라시이고 변통적인 라시죠. 그래서 물고기 라시가 라그나가 될 때 물고기 라그나가 가진 긍정적인 자질들은 사람들이 굉장히 좀 종교적인 그런 자질이 강합니다. 정의를 사랑하고 또 배움을 추구하는 배움이 많은 그런 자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주 친절하고 수용성이 뛰어납니다. 그리고 힘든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을 기꺼이 돕고자 하는 그런 자질들이 두드러지게 됩니다. 아주 직관력이 뛰어나고 그리고 자기가 가진 것에 쉽게 만족을 하는 그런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물의 라시이기 때문에 특히 대양을 나타내는 그런 물고기 라시이기 때문에 여행을 좋아하는, 물에서 노는 것이나 여행을 좋아하는 그런 기질들이 물고기 라그나가 될 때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물고기 라그나가 부정적인 쪽으로 나타날 때는 사람들이 좀 자신감이 부족해서 고생하고요. 그리고 또 쉽게 긴장을 잘하고 좀 혼란을 잘, 감정적인 혼란에 잘 시달립니다. 또 어떤 변통적인 라시기 때문에 좀 애매모호한 그런 기질들을 잘 표출하고요. 또 파워에 대한 욕심이, 발이 우리 신체에서 제일 밑에 있는 부분이 발이잖아요. 그 신체 부분을 나타내는 물고기 라시이기 때문에 만약에 부정적으로 나타나게 되면 파워에 대한 그런 욕심이 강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만약에 라그나나 라그나로드가 손상이 되었으면 어떤 불법적인 혹은 불법적인 그런 관계성이나 쾌락을 즐기는, 은밀한 쾌락을 즐기는 그런 기질이 나오겠습니다. 그리고 교활하거나 이기적인 남을 속이는 그런 기질도 부정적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라그나가 가진 특별한 그런 자질들은 주로 물가에서 가까이 있는 것을 좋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해변이라든지 강물, 강둑 근처에 있는 그런 도시에서 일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성향이 강합니다. 그리고 어떤 파워를, 그러니까 권력이나 파워를 잃었더라도 그것을 회복할 수 있는, 살아남을 수 있는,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고 어떤 질병에 걸렸더라도 거기서 회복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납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어떤 어려움이 닥쳤을 때 그 어려움에서 회복하는 능력이 특히 물고기 라그나에게 뛰어나게 됩니다. 물고기 라그나는 아주 종교적이고 목성이 다스리는 라시이기 때문에 인마 라시와 마찬가지로 종교적이고 철학적이고 특히 신을 두려워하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처한 어려움을 어떤 기도나 성지순례나 혹은 불우한 사람들을 돕거나 그런 돕는 행위들을 통해서 이렇게 극복을 하고자 하는 그런 성향이 강합니다. 그래서 직업적으로 어떤 정신적인 활동을 하는 일을 하면은 잘 맞습니다. 그래서 물과 연관된 그런 직업, 혹은 교육이라든지 혹은 필름 산업 같은 금성이 물고기에서 고양이 품으로 있기 때문에 예술적인 행성 금성이 좋은 품에 있게 되면은 이게 영화라든지 근데 필름과 연관된 사업에서 역량을 잘 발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성과 연관된 아트라든지 음악, 사치품, 화장품 이런 것들도 그런 것과 연관된 물품이나 직업들을 하게 되면 아주 좋고요. 전형적으로 물과 연관된 라시이기 때문에 외국이라든지 수출입, 무역과 연관된 그런 직업도 잘 맞습니다. 혹은 물을 공급하는 회사라든지 음료수 그런 일을 다루는 일도 좋고요. 스키를 타거나 댐을 짓거나 선박업과 연관된 그런 일을 하게 되면은 이득을 볼 수가 있습니다. 혹은 또 12번째 하우스는 멀리 떨어진 요양원이나 수도원이나 병원 혹은 감옥 이런 것들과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런 병원이라든지 감옥, 요양원 혹은 레스토랑 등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직업적으로. 그래서 물고기 라그나에게 슈바 행성은 달과 화성입니다. 달은 다섯 번째를 다스리죠. 그리고 라그나 로드인 목성과 좋은 친구이기 때문에 특히 라그나 로드가 이 달의 라시에서 고양이 품을 얻기 때문에 달이 물고기 라시에게 좋은 행성 슈바입니다. 그리고 화성은 두 번째와 아홉 번째를 다스리기 때문에 화성이 물고기 라그나에게 달과 화성의 슈바 행성, 좋은 것을 쉽게 가져다 주는 그런 행성이 되겠습니다. 정작 라그나 로드인 목성은 첫 번째와 열 번째를 다스리기 때문에 사음야 행성의 두 앵글을 다스릴 때는 중립이 된다는 그 길조성을 잃는다는 그런 원칙에 의해서 비록 라그나 로드이지만은 목성은 물고기 라그나에게 중립입니다. 그래서 어떤 하우스와 연관이 됐냐에 따라서 목성이 좋은 쪽으로든 나쁜 쪽으로든 나타날 수가 있겠습니다. 물고기 라그나에게 파파 행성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물고기 라그나가 사실상 어떤 다른 라그나에 비해서 가장 어려움을 좀 많이 겪게 되는 그런 테마를 가지고 있습니다. 태양, 물고기 라그나에게 파파 행성은 태양, 수성, 금성, 토성입니다. 그래서 태양은 여섯 번째 하우스를 다스려요. 수성은 네 번째와 일곱 번째를 다스리고 금성은 세 번째와 여덟 번째를 다스립니다. 토성은 11번째와 12번째를 다스립니다. 그래서 특히나 다른 라그나에 비해서 조디악에서 가장 마지막의 라시이고 또 다른 라그나에 비해서 파파 행성들이 많기 때문에 물고기 라그나들이 특히 어려움을 극복해야 되는 테마가 많고요. 또 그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물고기 라그나의 좋은 예시가 할리우드 여배우 데미 무어가 되겠습니다. 데미 무어는 물고기 라그나이면서 라그나 로드인 목성이 라그나에서 own house 품에 있습니다. 90년도에 영화 고스트라는 사랑과 영혼이라는 그런 제목으로 우리나라에는 번역이 됐었죠. 일약 스타덤에 오른 그런 아름다운 배우이죠. 자, 이 데미 무어를 보면은 이 라그나 로드가 라그나에서 own 품에 있을 뿐만 아니라 물고기 라그나에게 슈바 행성인 달이 세 번째 예술의 하우스, 연기자에게 중요한 세 번째 하우스에서 물라 품위를 얻고 있습니다. 그리고 물고기 라그나에게 슈바인 화성이 태양과 이렇게 서로 라시를 상호 교환하는 아홉 번째 house, fortune house에 있는 태양과 서로 파리바르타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토성과 태양이 가진 그 파워를 같이 키워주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토성도 물라품에 있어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행운의 차트를 가진 데미 무어 90년대, 2000년대 많은 영화를 많은 영화로 유명한 그런 아름다운 여배우 데미 무어가 물고기 라시 라그나의 좋은 차트 예시가 되겠습니다.